휴 컬버는 관광업, 남극 비행, 건축업, 직업교육 훈련, 급류 래프팅 사업을 했던 경험을 토대로 캐나다와 미국의 여러 기업의 경영과 시간 관리에 관한 강연을 해주는 강사이자 저자입니다. 그는 우리가 시간을 허비하는 열세 가지 충격적 사실들이란 그래서 미국인과 캐나다인이 매일 반복하는 행동과 아울러 그것에 소비하는 시간을 다음과 같이 소개했습니다. 매일 이메일을 점검하는데 두 시간 삼십사 분을 사용하는데 그 중에 삼십 퍼센트는 급하지도 중요하지도 않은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지 정하는데 삼십오 분을 허비합니다. 무엇을 입을지 정하는데 여성은 십육 분, 남성은 십사 분을 허비합니다. 운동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는데 칠 분을 허비하지만 실제로 운동을 하지는 않습니다. 페이스북을 읽는데 삼십칠 분을 소비합니다. 다른 에스엔에스들을 사용하는데 이십칠 분을 소비합니다. 유튜브를 보는데 사십 분을 소비합니다. 한 시간 동안 회의를 하지만 오십 퍼센트는 시간을 허비합니다. 네 시간 동안 티비를 봅니다. 구십육 분 동안 직장 일과 상관없는 웹사이트들을 찾아봅니다. 백칠십일 분 동안 스마트폰을 봅니다. 구십 분 동안 주위의 방해에, 예를 들어 직장 동료의 질문들에 답함으로 시간을 허비합니다. 인생에게 주어진 최고의 선물인 시간을 허비하지 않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